자, 이제 멀티미디어 활용하기로 와서 멀티미디어에 대한 내용인데요. 멀티미디어에서는 어, 개념, 개념을 일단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의 특징에서는 네 가지의 특징, 쌍방향성, 비선형성, 통합성, 디지털화, 요 네 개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뭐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멀티미디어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 해가지고 요 네 개를 나열하고 디지털화 대신에 뭐 아날로그화 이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쌍방향성 대신에 그냥 어 양방향 저기 그냥 방향성, 뭐 단방향성 이렇게 에, 어 문제 보기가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멀티미디어의 특징에서는 네 가지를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환경은 하이퍼텍스트, 하이퍼링크, 하이퍼미디어, 우리 일 과목에서도 다뤘던 내용이기 때문에 쉽게 어, 이해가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련 용어는 여러분들 가볍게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책에는 언급이 되어 있지는 않으나 그 멀티미디어의 조건이 좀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 정도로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멀티미디어 조건에서는요, 그 멀티미디어 그 정보는 용량이 크기 때문에 대부분 압축 기법을 사용한다라는 점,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기술에는 어, 데이터 압축, 그 다음에 디지털 데이터, 그 다음에 인터넷 하드웨어 뭐 이런 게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의 각 매체는 통합된 환경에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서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점까지 어, 가볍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멀티미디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하드웨어, 멀티미디어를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의 필요한 하드웨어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씨디롬에 이제 여러 개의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서도 디브이디에 관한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 카드. 자, 여러분들 그 사운드 카드에는 방식이 있어요. A, 피에이엠, 뭐 피씨엠, 피피엠, 피더블유엠 이렇게 있는데, 그러한 방식보다는 사운드 카드에서는 이 샘플링에 대한 내용이 어, 출제가 많이 되니까 이 샘플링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표에 있는 내용을 꼭 숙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 카드, 그래픽 카드라고 그러죠. 비디오 카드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영상 보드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제작 도구에는 뭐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 하드웨어 쪽이 아니라 멀티미디어의 소프트웨어에 해당이 되는데요. 애니메이션 제작 도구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제작 도구, 애니메이션 제작 도구의 종류가 있죠. 이 종류별 애니메이션 어, 설명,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멀티미디어 데이터인데요. 멀티미디어 데이터는 비트맵과 벡터 요 두 개의 차이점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일 과목에서도 언급이 됐었죠. 그래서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추가로 좀 더 세부적으로 내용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데이터 파일의 종류가 쫙 있는데요. 어, 중요해요. 시험에 늘 출제가 되는 거니까 특히 지아이에프, 제이피지, 뭐 비엠피 이런 파일 형식에 대한 그런 그 특징들 기억을 해두시고, 그래픽 데이터 관련 용어가 있어요. 중요합니다. 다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암기하셔야 돼요. 특히 이 밑에 보시면은 어, rotoscoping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 clay claymation이라고 하는 요 두 개는 어, 애니메이션 기법에 해당되는 거니까 rotoscoping과 claymation 요 두 가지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웨이브 방식이 이제 어떻고 미디는 어떻고 엠피쓰리가 어떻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확장자죠. 음, 어, 확장자에 관련된 파일이니까 저 파일의 형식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시고 특징을 어, 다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멀티미디어 압축 규약입니다. 어, 앞에도 살짝 언급이 됐는데요. 여기에 이제 그 본격적으로 내용이 구체화되어 있습니다. 제이피지, 그 다음에 엠피이지 관련된 내용 어, 중요한데요. 특히 엠피이지는 이 동영상 압축 기술, 이게 굉장히 그 국제 표준으로 되어 있다는 점에서 시험에 이제 출제가 많이 되는데, 특히 어, 이 종류가 있는데 여기에서 엠피이지 칠과 엠피이지 이십일 요 관련 내용이 좀 출제가 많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표에 있는 내용을 전부 다 숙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브이아이에 대한 거, 그 다음에 디아이브이엑스, 어, 디아이브이엑스가 어, 기존의 그 엠피이지 삼과 사를 재조합한 방식이다 라는 측면에서 조금 부각이 되고 있는 내용이니까 이 내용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음, 에이브이아이, 그 다음에 에이에스에프, 그 다음에 퀵타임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책에 언급한 내용 정도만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관련 문제들은 음, 충분히 해결을 하실 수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멀티미디어 관련 분야의 용어예요. 가상회의 시스템, 주문형 비디오, 그 다음에 전화 비디오, 가상현실, 컴퓨터 이용 교육, 그 다음에 의료 영상정보 시스템, 키오스크, 시뮬레이션, 비디오 텍스, 텔레텍스 이렇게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된다면 화상회의 시스템하고요, 주문형 비디오, 그 다음에 가상현실 요 내용이 좀 출제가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추가로 코덱이나 스트리밍, 비디오 캡처, 뭐 인디오 워터마크, 그 다음에 다이렉트X, 그 다음에 에이치씨아이 기술 이렇게 있는데요. 최근에 좀, 음, 문제가 좀 부각되는 게 요 에이치씨아이 기술에 대한 내용이에요. 인간과 어, 컴퓨터 상호 간에 어, 컴퓨터 작동 시스템을 서로 어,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그 내용인데요. 여기 있는 내용을 숙지를 하시되 제가 요거는 좀 문제를 하나 좀 볼게요. 어, 여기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출제가 되었던 문제이기는 하나 그 에이치씨아이 관련해 가지고 문제가 어, 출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좀 보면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용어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라고 되어 있어요. 가와 나의 설명을 보면은 요 가에 있는 내용이 쭉 읽어보시면은 여기 에이치씨아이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나는 그 에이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우리 본문 내용을 숙지를 하셨다 그러면 에이치씨아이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컴퓨터를 인간에게 좀 더 쉽고 쓸모있게 함으로써 인간과 컴퓨터 상호간 작용을 개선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그래서 인간이 컴퓨터에 쉽고 편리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작동 시스템을 디자인하고 평가하는 과정을 다루는 학문이다. 어, 기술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에이알이라고 하는 것은 사용자가 눈에 보는 현실 세계의 모습이나 실제 영상에 문자나 그래픽과 같은 가상의 삼 차원 정보를 실시간으로 겹쳐 보여주는 새로운 멀티미디어 기술이다 해가지고 나왔는데, 최근에 사용되는 그런 기술들 위주로 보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보기를 주고 어, 해당 용어를 선택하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관련 어, 분야와 용어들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